죄송합니다. 너무 떨려서. 바로 오늘 저는 그 누구보다 행복한 사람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지혜로운 여인과 평생을 함께하는 다짐을 드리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저희의 만남을 축복하러 와주신 원근각처에서 찾아와 주신 이 많은 분들이 친히 이 만남의 증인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로 오늘 저는 여러분들 앞에서 저의 지난 날과 앞으로의 다짐을 나누고자 합니다. 지금의 저를 있게 한 근원에는 바로 가족들이 있습니다. 먼저 어머니는 제 어깨가 빗줄기에 젖지 않도록 받쳐준 우산과도 같은 분입니다. 어린 시절 넉넉한 형편은 아니어도 친구들 앞에서 늘 당당할 수 있었던 건 언제나 성실한 태도로 삶을 묵묵히 가르쳐 주신 어머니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시절 집에 화재가 나서 모든 것이 불타 없어졌을 때도 어머니는 다음날 아침 저희들을 위해 콩나물국과 계란찜을 끓여주셨습니다. 저는 까만 재로 가득한 부엌, 반쯤 타다만 개다리 소반이 너무나도 부끄럽고 서러워 숟가락도 들지 못하고 울기만 했습니다. 그런 제 어깨를 쓸어 안아주시며 밥을 먹어야 기운이 난다던 어머니의 격려는 지금도 여전히 고생스러운 이 삶을 견디게 하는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한편 아버지는 저에게 있어서 진정한 가치를 향하게 하는 길과 같은 분입니다. 철없던 시절에는 아버지의 빈자리를 보고 원망도 참 많이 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를 먹어가며 그 원망은 도리어 감사로 변했습니다. 군대 시절 관물대 아래에서 수취인 불명으로 남겨진 편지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는 진지한 질문이 되어서 부메랑처럼 제게 돌아왔고, 그 질문을 따라가다 보니 저는 어느새 경쟁을 부추기는 사회 속에서 돈과 명예를 쫓고자 하는 욕망과 싸우며 더불어 사는 삶, 의미를 가꾸는 삶을 쫓게 되었습니다. 또한 형은 철없는 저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받아주는 그릇과 같은 분입니다. 이런 표현, 이런 비유가 적절한지 모르겠는데요. 고등학교 시절 제가 형의 계정을 가지고 리니지라는 게임을 했습니다. 근데 그 게임을 하다가 당시 가격으로 40만 원에 해당하는 아이템을 떨군 초유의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캐릭터는 다시 일어나지 않고 아이템을 주워먹은 녀석은 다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저는 절망을 이기지 못하고 집을 뛰쳐나와 한없이 거리를 헤맸습니다.
그런 저를 찾아 형은 저를 집에 데려왔고 말없이 저녁밥을 차려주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어쩌면 이것이 진정한 구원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제 삶은 이처럼 우산 그리고 길 그리고 그릇이 되어준 가족을 배경삼아 든든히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천방지축 같던 저에게 따스한 봄날과도 같은 인연이 찾아왔습니다. 그녀를 처음 보았을 때 따뜻한 말씨와 차분한 몸짓이 참 보기 좋았습니다. 그녀와의 만남이 깊어져 제 마음을 전할 때 차마 입에서 떨어지지 않는 언어들을 살뜰히 기다려주며 머뭇거리던 저를 도리어 격려하던 그녀의 따뜻한 눈길이 아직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사소한 호의에도 감사할 줄 알고 일상의 소중함을 아는 그녀를 만나는 동안 저는 특별할 것 없는 하루하루 속에 깃들여진 삶의 신비를 마주했습니다. 적당한 거리에서 예쁜 모습만 주고받던 달콤함도 잠시 혼인을 앞두고 뜻하지 않은 어려움들을 만납니다. 어설프게 마련한 신혼집도 뒤늦게 시작한 공부도 더불어 삶을 꿈꾸며 무작정 앞서가는 철없는 제 모습도 그리고 그녀 스스로도 다 헤아리지 못하는 삶을 마주하는 일도 너무나도 힘들고 벅찰 텐데 그녀는 자신을 걱정하는 이들 앞에서 도리어 의연함으로 맞섭니다. 그들에게 자신은 괜찮다고 말합니다. 그런 모습을 볼 때마다 가슴 깊은 곳에서 미안함과 고마움이 올라옵니다. 이 모든 것을 기꺼이 감당하고 응원해주는 그녀에게 저는 무엇이 되어줄지 고민합니다. 저도 그녀의 걸음을 힘껏 응원하고 싶습니다. 저로 인해 그녀의 삶이 훼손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도리어 저를 통해 그녀의 삶이 봄날에 피는 꽃처럼 아름답게 무르익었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소유가 많아야 행복해지고 고통받는 이웃이야 어찌되든 앞만 보고 달려야 행복해질 수 있다 말하지만 도리어 우리는 가진 것이 적어도 행복할 수 있고 더디더라도 시장의 논리에 희생되어 신음하는 이웃들의 손을 붙잡고 조금씩 함께 나아가는 길에 진정한 행복이 있음을 삶으로 보여주고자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됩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사랑이 더욱 깊어지는 일이 세상 무엇보다 가장 큰 성공으로 여기며 우리의 사랑을 통해 우리 안에 깃들여진 그 하늘의 형상이 세상 속에서 더욱더 찬란하게 빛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그 누구보다도 떨리고 특별한 날을 맞이한 신부 서아름입니다. 이렇게 저희의 소중한 날에 빛이 되어주신 하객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특별히 어려운 일 없어 보이는 유년 시절을 지났지만 그렇다고 여태 살아온 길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돌이켜보면 제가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 훌륭하고 멋진 이런 남자를 <laughs> 만나서 결혼까지 할 수 있게 된 근원에는 가족이 있습니다. 저희 엄마는 저를 사랑으로 키우셨습니다. 엄마가 받은 사랑 그 이상으로 말입니다. 제 심장이 뛰는 소리가 지금 제 귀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엄마는 20대에 하나님을 만나고 삶의 많은 부분이 변화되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마 엄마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이 저를 키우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어느 날 엄마는 말씀하셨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사랑하시는 것보다 하나님이 저를 더 사랑하시는 것 같다고. 그리고 당신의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저를 맡기셨습니다. 그러한 엄마의 믿음과 사랑은 제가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이 되곤 합니다. 저는 엄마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것이나 마찬가지죠. 저희 아빠는 늘 제 곁에서 묵묵히 저를 지켜봐 주셨습니다. 저는 중요한 고민이 생길 때면 아빠에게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 정답을 제시해 주지는 않지만 늘 방향성을 제시해 주시고 저의 생각과 결정을 함께 고민해 주시고 지지해 주셨습니다. 제가 아빠한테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다고 신학 공부를 앞두고 있는 종구 씨에 대해 설명을 하고 나니 아빠는 삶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깊이가 있는 친구인 것 같다며 하지만 그 친구와 결혼하면 경제적으로 누리며 살기는 힘들 텐데 괜찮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저를 아껴주시면서도 친구같이 편안하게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아빠가 계시다는 게 정말 신기할 정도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랑 똑 닮은 남동생 한솔이는 제 삶을 풍성하게 해주었습니다. 저와는 반대로 활기차고 유머러스하고 사람들 만나는 것을 좋아하는 동생과 저는 둘도 없는 친구 같은 사이였답니다. 제 인생의 동생과 함께한 소중한 순간들은 잊지 못할 보물 같은 순간입니다. 중학교 때 서로의 연애 편지를 보여주며 연애 상담도 하고 네, 이제야 밝힙니다. <laughs> 서로 치고받고 싸우기도 하고 밤 늦게까지 수다를 떨다가 배가 고파서 편의점에 가서 컵라면을 먹고 와서 다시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이제는 올케와 그리고 종구 씨와 4명이 된 우리 남매 가족이 앞으로도 서로의 삶을 더욱 풍성하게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곧 있으면 태어날 조카 쿠포도 함께요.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서 가족이 된 종구 씨와 평생 함께할 생각에 무엇보다도 기쁜 이유는 그 어떤 다른 이유보다도 함께 있을 때 행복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서로 이해하는 것이 어렵고 티격태격할 때도 있지만 종구 씨 얼굴을 보면 미소가 지어지는 저에겐 너무나도 좋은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판단하기 좋아하고 이기적이고 나약한 제 모습까지 이해해주는 당신을 만나 제 좁은 마음이 더욱 넓어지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가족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며 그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